화순의 진짜 매력은 무엇일까요? 숨겨진 보석 같은 화순의 특별한 장소들을 만나보세요. 천불천탑 운주사는 신비로운 불상과 탑이 가득합니다. 누워있는 와불은 다른 절에서는 볼 수 없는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붉은 절벽과 동복호가 어우러진 적벽은 압도적인 비경입니다. 사전 예약은 필수이며 가을 단풍 시기에 특히 감동적입니다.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인 화순고인돌 유적지에서 역사를 만나보세요. 가족 단위 방문에 추천하는 교육적인 장소입니다. 만연산 치유의 숲은 피톤치드 가득한 숲길에서 심신을 치유할 수 있습니다. 숲속을 걷는 것만으로도 스트레스가 해소됩니다. 금호화순리조트 온천은 여행 후 피로를 풀기에 최적입니다. 깨끗한 시설로 가족 단위 방문객에게 특히 만족도가 높습니다. 쫄깃한 오리 요리와 몸보신 흑염소, 담백한 두부 요리까지. 화순의 맛있는 음식을 놓치지 말고 즐겨보세요. 화순은 복잡한 도시를 벗어나 진정한 휴식을 줍니다. 특히 단풍이 절정을 이루는 가을에 가장 아름다운 여행지입니다. 여유로움과 자연 힐링, 풍부한 역사, 맛있는 음식까지. 화순은 문화와 자연을 동시에 즐기는 숨겨진 보석 같은 곳입니다.